안녕하세요. 한해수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라이버를 조금 쉽게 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이 드라이버가 어, 클럽이 길기 때문에 부담감 때문에 실수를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어, 클럽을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만 짧게 내려잡으시면 훨씬 더 쉽게 칠 수 있습니다. 거리 손실도 거의 없습니다. 제가 어, 정상적으로 채를 잡고서는 공을 치는 거하고 한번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제가 이백오십 정도 드라이버가 나가는데요. 한번 보시죠. 자, 지금 약간 오른쪽으로다가 푸시는 나긴 했지만 그래도 이백사십, 오십, 어, 이백오십 정도 나갔고요. 이백사십구. 자, 요번에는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짧게 잡겠습니다. 아마추어 분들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잖아요. 그립을 짧게 내려잡으면 그립이 얇아지면서 그 헤드 가속도가 순간적으로다가 빨라집니다. 빨라지게 되고 어, 릴리스가 훨씬 더 잘 되기 때문에요. 슬라이스도 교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짧게 내려잡았습니다. 휘두르기는 훨씬 더 편하고요. 비거리 같은 경우도 지금 예, 이백오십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나갔습니다. 자, 이랬을 때 우리가 채가 길다고 해서 비거리가 멀리 나가는 게 아니니까요. 한 이, 삼 센티미터 넉넉하게 내려 잡으시고 편하게 휘둘러 주시면 됩니다. 그럼 훨씬 더 어, 슬라이스도 없어지고요. 비거리도 충분히 더 좋은 비거리가 확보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로우볼 치는 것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페이드나 드로우는 어, 방법은 같습니다. 어, 드로우 같은 경우는 드로우 같은 경우도 우리 처음에 스타트되는 이 비구선상에 우리 몸을 맞춰 놔 주시는 것이고요. 최종 낙하 지점, 공, 내가 이제 목표 타겟을 설정하는 거는 페이스 면을 맞춰야 됩니다. 아, 이럴 때 볼의 위치는 약간 원래 놓던 데보다 약간 더 좌측에 놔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어, 제가 한번 어드레스를 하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똑바로 일단은 타겟 라인 선상에 쓴 상태에서 어, 최종 낙하 지점에 헤드를 살짝 놓고 맞춰 놓고 그 다음에 그립을 잡습니다. 그리고 스윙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정상적인 스윙하듯이 그냥 몸 앞에서 이렇게 휘둘러 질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한번 공을 쳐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 쓴 방향으로 출발해서 공이 최종 낙하 왼쪽으로 훅이 난 건 어, 페이스면이 보고 있는 방향으로다가 드로우가 걸렸습니다. 예. 드로우볼은 공이 훨씬 더 한 십에서 이십 미터 정도 더 가기 때문에 클럽 선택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롱아이언을 잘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 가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아이언이라고 하면은 대부분 이제 찍어 쳐서 divot이 발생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오 번 아이언 이상은 절대로 divot이 나면 안 된다라는 생각으로 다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드나 드라이버랑 같은 개념으로 스윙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빈스윙을 한번 해볼 텐데요. 아이언이 이렇게 올라가서 아래로 끌려 내려와서 어, 공이 맞고 divot이 파여서 나간다면 어, 드라이버처럼 롱아이언은 옆에서 옆으로 이렇게 스쳐나가듯이, 그러니까 바닥을 스쳐서 이렇게 걷어 올린다는 느낌으로다가 어, 샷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백스윙 자체도요, 약간 더 스윙 자체도 플랫한 스윙이 될 것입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조금 더 플랫하고 쓸려 나갈 수 있는 어, 드라이버 같은 방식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Ready.